최근 내 영상 몇 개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한동안 시차가 완전 개꼬여 있었거든. 원래 평균적으로 새벽 4시, 5시에 자서 아침 10시, 11시쯤에 일어나는 패턴이었는데 7월 13일 진짜 딱 두 달 됐네. 그때 창문에 암막시트지 붙이고 나서부터 점점 자는 시간이 늦어지기 시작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적당히 정오에 자서 오후 4시, 5시쯤에 일어나는 패턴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그게 완전 제대로 꼬여버린 거지. 뭔 소리냐? 정오에 자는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아예 각성해가지고 피곤한데도 잠을 안 자게 되더라고. 그러다 그 각성 타이밍이 끝나면 그때 기절해서 자는 거지. 그러다 보니 오후 4시에 잤다가 오후 9시에 일어나지 않나? 오후 6시에 잤다가 밤 12시에 일어나지 않나? 오후 10시쯤에 잤다가 새벽 3시쯤에 일어나지 않나? 한동안 진짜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. 그러다가 이게 점점 늦어지기 시작하더니 이번 주부터 밤 12시 새벽 1시쯤에 기절해가지고 새벽 5시 반쯤에 일어나고 있는데 더 이상 여기서 변화가 없더라고. 왜 그런가 보니까 이게 정상 패턴이었던 거지. 그리고 이 패턴으로 돌아오니까 아, 정말 좋더라고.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게 뭐였냐면 아, 이제 12시 넘었으니까 슬슬 자야겠다 이렇게 해서 잠드는 게 아니라 그냥 밤 12시가 넘으면 기절해서 잠든다는 거야. 그리고 눈 뜨면 새벽 5시 반. 이게 정말 좋더라고. 내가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생활했었거든. 그래서 20대 중반에는 새벽에 수영장도 가고 등산도 가고 그랬단 말이야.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건강한 생활 패턴으로 살았던 것 같아. 근데 이게 대리운전을 하고부터 완전 꼬여버린 거지. 그래서 지금은 아, 좀 다른 일을 좀 구해볼까 이런 생각도 들지만 근데 나는 사회생활이랑 안 맞아서 아마 그럴 것 같진 않고 그냥 추석 끝나면 다음 주부터 다시 대리 뛰는 생활 패턴으로 잘 맞춰봐야지. 근데 이번에 시차가 완전 난장판이 났다가 다시 이런 생활 패턴으로 돌아오니까 약간 뭔가 변화가 생기긴 한 것 같아. 그게 뭔 소리냐? 대리운전하기가 정말 더럽게 싫다는 거야. 가장 가성비 좋은 알바가 대리운전이거든. 그래서 대리운전이 투잡의 대명사가 돼버린 거야. 다른 일 하고도 투잡으로 적당히 뛸만 하고 이게 어느 정도 돈도 되거든. 적당히 먹고 살 수 있어. 그래서 나 같은 놈한테 진짜 딱이란 말이야. 근데 문제는 역시 얻는 게 있으면 잃어버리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. 별거 아니라 생각했던 이런 생활 패턴이 진짜 소중한 거였다라는 걸 새삼 깨닫게 되네. 아무튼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건 뭐 미래에 내가 알아서 잘 결정하겠지. 근데 확실한 건 정말 좋은 타이밍에 잘 돌아온 것 같아. 추석 명절에 나 혼자 시차 꼬여 있어가지고 새벽에 깨어있고 낮에는 처자고 이러면 부모님이 어떻게 생각하겠어. 아무튼 진짜 좋은 것 같아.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진짜.